삼성은 갤럭시 탭 A 8.4 2020을 공개한 지 4개월여 만에 또 다른 A 시리즈 태블릿 출시를 준비 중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름은 갤럭시 탭 A7 2020이라고 하는데요. 10.4인치 디스플레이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해상도는 1200에 2000, 16대 10 비율로 다양한 용도로 쓰기에 무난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예상되는 출시일은 9월 상반기로 알려졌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서 잠시 들여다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해당 루머는 에반 블레스에 의해 알려졌는데 색상은 골드, 그레이, 실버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 외형 사이즈는 247 곱하기 157.36 곱하기 7.2mm이며 무게는 419g입니다. 내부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662로 구동되는데 이것은 엑시노스 7904보다 배터리 효율이 조금 더 괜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3기가와 4GB 램과 32기가, 64GB 모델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갤럭시 탭 A7 2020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배터리 용량입니다. 무려 7040mAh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휴대 시에 추가적인 어댑터나 보조 배터리를 준비하지 않아도 거뜬하게 하루 이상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속 충전 여부 관련해서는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는데 저가형 모델인 만큼 이 부분은 탑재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카메라의 경우에는 전면 2000만 화소 f2.2의 밝기를 가지고 있고요. 와이드 렌즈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5000만 화소 f2.4 밝기의 와이드 싱글 렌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안 해제 방식은 일반적인 지문 인식이 아닌 비밀번호 또는 패턴 해제 방식으로 채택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불편함이 뒤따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블루투스와 GPS, USB-C 포트를 지원하고 있으며 아쉽게도 S펜은 지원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가격의 경우에는 저장 공간 32GB 와이파이 전용 모델은 280달러 수준이며 64GB LTE 모델은 380달러 수준이라고 합니다. 9월 11일 네덜란드와 벨기에에서 먼저 출시될 예정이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10월 1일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에 온라인을 통해 공개될 것으로 보이는데 저가형이라고 하지만 갤럭시 탭 A7 2020 가격대가 그리 매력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지문 인식 스캐너를 내장하지 않은 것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에 낮은 사양의 S펜이라도 좀 제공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화면이 너무 작게 느껴질 경우 사용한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국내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 AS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나름 매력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해외는 모르겠지만 국내의 경우 어느 정도 유저들을 끌어모을 수 있을지 약간 유동적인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판매에 미치는 가장 큰 변수는 조만간 발표될 애플 아이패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플의 저가형 제품이 나올 경우에는 가격을 좀 더 낮춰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하는군요.